바벨 컬 운동은요, 어, 바벨을 들고 이두근과 전완근을 이용해서 팔꿈치를 굽혀 바벨을 들어 올렸다 내려놓는 동작입니다. 이 운동의 핵심 포인트는 바벨을 일정한 간격으로 잡은 상태에서 가슴을 바르게 펴고 똑바로 서서 팔에 최대한 집중해서 팔꿈치를 굽혔다가 바벨을 가슴 상부까지 힘있게 끌어올렸다가 다시 팔꿈치를 펼치면서 허벅지 앞쪽까지 바벨을 천천히 내려놓는 것입니다. 이때 무게중심이 뒤로 쏠리지 않게 하고 허리에 힘이 가중되지 않도록 해야 되고요. 원활한 순환을 위해서는 바벨을 들어 올릴 때 호흡을 내쉬고 바벨을 길게 내려놓을 때 호흡을 들이마셔야 합니다.